미국 정관계가 기를 쓰고 보호하려는 이 기업, 바로 쿠팡입니다. 한 방송사의 앵커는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 국민 편에서 한 발언을 파산 지시로 왜곡하기도 했습니다. 이 기이한 동시다발적 한국 때리기가 쿠팡의 전방위 로비 때문은 아닌지 의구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정강현 특파원의 단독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 이십이일 미 하원 공화당 중진 데럴 이사 의원이 보수 매체에 기고한 글입니다. 한국 정부가 미국 기업을 상대로 공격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며 애플, 구글 같은 빅테크와 나란히 쿠팡을 피해 기업으로 적시했습니다. 같은 날 트럼프 진영 인사로 분류되는 스티브 코르테스도 한국의 배신이라며 비난 수위를 높였고, 강경 보수 성향 방송인 리얼 아메리카스 보이스 역시 유사한 논리를 폈습니다. 실제 이들은 쿠팡의 삼천삼백만 명 개인정보 유출 사고조차 가벼운 피해란 취지로 한 목소리로 축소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대통령이 쿠팡 파산을 지시했다는 왜곡된 정보가 복수의 매체에 동시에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The Koreans issued a criminal referral against Coupang's American founder and chairman, Bom Kim. President Lee issued a directive to bankrupt Coupang.
하지만 실제 발언은 법을 어긴 기업에 대한 원론적 경고였습니다.
국민들한테 피해주고 그러면 엄청난 경제제재를 다, 당한다. 잘못하면 회사 망한다. 이 생각이 들게 만들어야 됩니다.
안전하고 스트레스 없는 환경.
법치를 강조한 발언이 한국 대통령의 쿠팡 파산 지시로 둔갑해 유포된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입니다. 그래서 어, 정부.
쿠팡이 미국을 로비한 결과로 의심되는 것도 있습니다. 지난 칠월 미국 하원이 우리 정부에 보낸 항의 서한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의 독점을 규제하려는 법이 중국 공산당에 이득이 된다며 당시 진행 중이던 관세 협상까지 거론했습니다. 그 서한을 받아든 여권의 고위 관계자는 쿠팡의 작품이라 느껴졌다고 제이티비씨에 밝혔습니다. 이어서 김필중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칠월 이십사일 미국 하원의 법사위원들이 한국의 공정거래위원회에 보낸 항의 서한입니다. 첫 문단부터 공정위가 준비 중인 법안이 미국의 사업을 부적절하게 겨냥하고 있다는 우려를 전합니다. 문제로 삼은 법안은 딱 한 건, 온라인 플랫폼법입니다. 과잉 규제로 중국 공산당에게 선물이 될 법안이라며 심지어 최근 미국과 통상협상에서 중요한 쟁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편지를 받아든 복수의 여권 관계자는 제이티비씨에 매우 당황스러웠다고 밝혔습니다. 관세 협상이 첨예했던 시기로 서한이 아니라 사실상 협박문이 아니냐며 쿠팡이 온플법에 직격탄을 맞는 만큼 쿠팡 대미 로비의 작품이라 느꼈다는 겁니다. 실제로 한 여권 고위 인사는 이후 쿠팡 임원을 만나 대미 로비를 하더라도 통상협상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취지의 대화를 나누기도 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쿠팡이 해당 서한에 영향을 미쳤을 정황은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쿠팡이 미국 증권거래소에 올린 공시입니다. 공정위가 온라인 플랫폼 기업을 대상으로 한 규제에 점점 더 집중하고 있다며 우리의 비즈니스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적은 겁니다. 또 쿠팡에 백육십억가량 쓰는 미국 로비에 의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민주당 외통위는 오는 삼십 일부터 열리는 쿠팡 청문회에 쿠팡의 대미 로비를 집중 확인할 예정입니다. 제이티비씨 김필준입니다.
제이티비씨가 입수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쿠팡의 로비 보고서입니다. 쿠팡 측이 미 연방의회에 제출한 이 보고서 전면에 사우스 코리아, 한국이 핵심 로비 키워드로 등장합니다. 단순한 기업 통상 문제를 넘어 로비 안건으로 미국과 한국 등 동맹국 간의 경제 유대 강화를 명시했습니다. 기업 활동을 한미 동맹 등과 직결된 안보 문제로 격상시킨 겁니다. 그렇다면 설득 카드는 무엇이었을까? 한국 시장 개방이었습니다. 보고서에는 미국 농축산물 생산자들이 쿠팡의 인프라를 더 많이 활용하게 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쿠팡은 매출의 약 구십 퍼센트를 한국에서 벌어들이고 있고 절대 다수의 인프라가 한국을 기반으로 구축돼 있습니다. 사실상 쿠팡의 국내 유통망을 지렛대 삼아 미국산 농축산물의 한국 진출을 돕겠다는 걸 카드로 내민 셈입니다. 우리 관세협상단이 미국의 농축산물 개방 요구를 막기 위해 분투하던 시기에 쿠팡 측은 역으로 한국 시장 판매를 매개하겠다는 논리로 미국 정치권을 설득해온 정황으로 풀이됩니다.
И какие там опыты проводятся?
실제 쿠팡은 백악관 인근에 위치한 워싱턴 디씨 사무실을 근거지로 전방위 로비를 펼쳤습니다. 올해 삼 분기까지 쿠팡 자체 로비와 외부 업체 로비에 쏟아부은 비용만 약 삼십육억 원, 국무부와 상무부는 물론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까지 로비 대상에 올랐습니다. 쿠팡은 국내에서 노동환경이나 정보 유출 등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방패막이처럼 글로벌 기업임을 앞세웠습니다.
Coupang Incorporated is a U S company, and we have operations globally in over a hundred ninety countries.
그러나 수천만 국내 소비자의 개인정보가 빠져나가는 사이 쿠팡은 정작 한국 시장을 매개로 한 미국 트럼프 행정부 로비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키운 기업에게 뒤통수를 맞는다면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구십 퍼센트가 먹여 살리는 기업, 쿠팡. 바로 그 쿠팡이 대한민국 시장을 통째로 미국에 팔아넘기려는 아 정말 충격적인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업 비리가 아닙니다. 명확한 매국행위입니다.
네, 최신 소식을 보면요. 쿠팡이 지난 사 년간 아, 금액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무려 백육십억 원.
이 천문학적인 돈을 전부 미국 로비에 쏟아부었습니다.
백육십억이요?
네, 그 목적은 딱 하나였습니다. 한국의 규제를 피하고 자기들 이익을 지키려고, 심지어 한미 동맹이라는 이 안보 문제까지 끌어들여서 대한민국 정부를 압박한 겁니다.
아니, 그것뿐만이 아니죠. 이재명 대표가 국민 편에 서서 법을 어기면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 이 지극히 상식적인 발언을요. 한국 대통령이 쿠팡 파산을 지시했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로 둔갑시켜서 미국 정치권에 퍼뜨렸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을 기만하고 미국에 조아리는 기업, 쿠팡의 그 민낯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들이 미국에서 대체 무슨 짓을 벌였는지부터 좀 보시죠.
네, 현지 시간으로 이십이 일이었죠. 공화당의 중진 의원 데럴 아이사 그리고 트럼프의 측근으로 알려진 스티브 코르테스. 이 두 사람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일제히 한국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뭐라고 비난했습니까?
한국 정부가 미국 기업을 공격한다면서 그 피해 기업으로 바로 쿠팡을 딱 지목한 겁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사람들의 논리 아닙니까?
맞습니다. 쿠팡에서 삼천삼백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이 심각한 사건. 이걸 가벼운 피해라고 축소하면서 쿠팡을 감싸고 돌았습니다.
삼천삼백만 건이 가벼운 피해라뇨. 법치를 강조한 원론적인 경고가 어떻게 대통령의 파산 지시로 둔갑할 수가 있습니까?
이건 뭐 명백히 쿠팡이 기획한 스핀, 그러니까 교묘한 여론 조작의 결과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워싱턴에 있는 사무실을 아예 대미 로비의 전초기지로 삼고 있다는 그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는 순간인 거죠.
실제로 그 증거도 있지 않습니까?
네, 있습니다. 미 하원 법사위원들이 올해 칠월에 우리 공정거래위원회에 보낸 항의 서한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온라인 플랫폼 독점을 규제하려는 우리 법안을 두고 뭐라고 했냐면요. 중국 공산당에 이득이 된다. 통상협상의 쟁점이다. 이런 식으로 이건 사실상 협박에 가까운 말을 쏟아낸 겁니다.
와, 당시 서한을 받은 여권 고위 관계자조차 쿠팡의 작품이라 느껴졌다고 실토할 정도였다면서요?
네, 그만큼 노골적이었다는 거죠.
근데 정말 기가 막힌 건요. 이들이 미국 정치권을 설득하기 위해 내건 카드입니다. 그 카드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시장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입수한 쿠팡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로비 보고서에 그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로비의 핵심 키워드가 사우스 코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안건은 한미 동맹 간 경제유대 강화였고요.
기업의 문제를 국가 안보 문제로 격상시켰다?
바로 그겁니다. 완전히 판을 키운 거죠.
그러면서 설득 카드로 뭘 내밀었습니까?
미국 농축산물 생산자들이 쿠팡의 인프라를 더 많이 활용하게 하겠다.
잠깐만요. 그게 무슨 말이죠?
쉽게 말해서 미국산 농축산물을 한국 진출을 우리가 돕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아니, 이게 왜 심각한 문제냐면요.
당시 우리 관세 협상단은 미국의 그 거센 농축산물 개방 요구를 막기 위해서 정말 사투를 벌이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매출 구십 퍼센트를 벌어들이는 기업이 우리 협상단의 등에 칼을 꽂고 거꾸로 한국 시장을 팔아넘기겠다고 로비를 벌인 셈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심지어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까지 로비 대상으로 올렸다고 합니다.
아, 정말 자기들 돈벌이를 위해서라면 못할 짓이 없군요. 맨날 노동환경, 개인정보 유출 문제 터질 때마다 글로벌 기업이라는 방패 뒤에 숨더니 뒤로는 이렇게 나라의 이익을 팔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쿠팡의 이런 파렴치한 행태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렇죠. 또 있었죠?
이천이십 년 오월 쿠팡 부천 물류센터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을 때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네, 기억하죠. 그때도 정말 시끄러웠습니다.
당시 쿠팡의 최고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랑 임원이 나눈 대화가 공개됐는데요. 김범석 의장의 지시라면서 뭐라고 하냐면 감염된 직원에게 비난을 집중시키고 쿠팡에서 책임과 관심을 떼어내는 게 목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들 책임을 피하려고 아픈 직원을 슈퍼전파자로 만들자는 작당 모의를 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실행 방식은 더 충격적입니다. 감염된 직원의 개인정보랑 동선까지 전부 다 담아서 추적이 어려운 스위스 비밀 계정 이메일, 그 프로톤 메일이라고 하죠. 그걸로 외신 기자 서른 명에게 쫙 뿌렸다는 겁니다.
와, 정말 악랄하네요.
정작 쿠팡 내부에선 확진자 발생 사실을 대대 알리지도 않아서 피해를 키웠다는 사실. 이게 법원에서 인정되기까지 했거든요.
결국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책임을 중국인 임원에게 떠넘겼던 것처럼 코로나 사태 책임은 아픈 노동자에게 떠넘기려고 했던 거군요.
똑같은 패턴인 거죠.
그런데도 쿠팡은 뭐라고 합니까? 비위행위로 해고된 직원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다. 이렇게 또 발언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대한민국 국민과 노동자는 그냥 돈벌이 수단일 뿐인 겁니다. 책임져야 할 대상이 아닌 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쿠팡은 대한민국 국민이 키워준 돈으로 미국에서 대한민국을 향한 로비를 벌였습니다. 우리의 시장을 제물로 바쳤고 정당한 비판은 가짜뉴스로 왜곡했으며 아픈 노동자를 희생양으로 삼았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쿠팡을 한국 기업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한국인의 지갑을 터는 미국 기업일 뿐입니까?
그렇죠.
미국 정부의 보호를 받으면서 한국의 법 위에 군림하려는 이들의 그 오만함, 우리가 이걸 대체 언제까지 지켜봐야 합니까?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렇게 우습게 하는 기업에게 계속해서 지갑을 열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매국 기업은 차라리 한국 사업 접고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